어, 잠깐만!
<laughs>
내가 더 머리가 작다! 내가 더 머리가 작다!
왜? 왜 뒤로 가지?
<laughs> 아니, 아니, 뒤에 안 갔는데?
왜 뒤로 가지? 왜 뒤로 가지?
봐봐.
와 짱 커 크크.
와, 도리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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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그러면은 진짜 어깨 맞춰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깨를.
오케이. 뭐야, 나 어깨 왜 이렇게 좁아?
어깨 맞춰야지. 진짜. <laughs> 이러면은?
아니야!
부키 소리만 키워줘 유니야.
그건 내가 어깨가 좁은 거예요.
<laughs>
하이용.
크다, 크다! 완전 크다! <laughs>
아니, 어깨가 좁은 거지. 머리가 큰 게 아니라 어깨가 좁은 거죠.
근데 그거는 유니도 맞긴 해. 유니도 머리가 큰 게 아니라 어깨가 좁은 거야. 여러분, 알아주세요. 우리 진짜 억울해요.
부키 목소리가 조금 작아용.
<laughs> 유니 선배 3D로 증명했다는데요? 아니, 잠깐만. 어?
이렇게 보라색이랑 보라색이가 같이 옆에 있으니까 완전 색감이 좋지 않나요,
쿠키 소리가 아직 좀 작은데.
맞아, 색감이 어울려.
여러분?
아, 나 진짜 머리 크다.
<laughs> 크긴 해.
<laughs> 아니, 유니 선배 있으니까 더 커 보이네. 더 커서 그런가, 내가?
<laughs> 나도 큰 편이긴 한데 전신도 한번 보여줘.
아니, 무슨, 오케이.
전신도. 오, 오, 뭔가 유니가 처음으로서 언니스럽지 않아요, 여러분?
어? 어?
스텔라이브에서 유니가 제일 막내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유니가 언니 느낌이 있다, 이렇게 전신으로 보니까.
<laughs> 와, 나 진짜 잼민이 동생 같아.
그치? <laughs> 목소리도 그러잖아.
아니고요. 그 유니 선배도 성경은 왜요?
성격도 그러잖아.
아니, 성경은 왜?
<laughs> 성격도 잼민이 같던데?
성경은 유니 선배 아니야. 그럼 둘 다 잼민이지. 잼민이 언니 동생이지 그러면.
대두 그리고 도마 vs 도마, 이건 좀 경이롭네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누가 더 잼민이에요? 알려줄 수 있어? 부키.
잼민즈 둘 다, 둘 다, 둘 다 유니.
아니 근데 부키가 더 많은데?
아니요, 아니요. 유니도 있고요.
아니 부키가 더 많은데?
아니, 아니, 둘 다 유니
둘 다요?
아니 처음부터 아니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세어보면 부키가 더 많.
똑같다. 거기서 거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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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와, 유니, 유니. 나 유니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선배 눈치를 안 봐?
와우. 키가 더 많다.
<laughs> 늦었어.
<laughs>
늦었어. <laughs>
<laughs>